미빌보드, 방탄소년단 신곡에 폭풍 찬사, 우울하지만 세련돼. 방탄소년단이 십팔 일 오후 여섯 시 한국 시각 세 번째 정규 앨범 Love Yourself 점 Tear를 발표한 가운데 미국 빌보드지가 심층 분석과 함께 찬사를 보냈다. 빌보드는 방탄소년단의 신곡들이 공개되자마자 방탄소년단이 이디엠과 알앤비 장르로 사랑의 슬픔을 노래했다. 이전 앨범보다 더욱 dark하고 deep한 감정을 세련되게 다루었다고 밝혔다. 방탄소년단의 타이틀곡 Fake Love는 그런지 록 기타 사운드와 groovy한 trap 비트가 기이한 음울함을 자아내는 이모 힙합 장르다. 운명인 줄 알았던 사랑이 거짓이었다는 걸 깨닫는 내용을 dark하게 다루었다. 빌보드는 타이틀곡뿐만 아니라 수록곡 모두를 심층 분석했다. 초반 두 트랙은 우울하다. 뷔의 솔로곡 Singularity는 매끄러운 저음과 숨소리가 인상적이다. 이어지는 타이틀곡 Fake Love는 여러 악기와 사운드, 멤버들의 목소리가 더해져 감미로운 절망을 노래한다. 가짜 사랑에 대한 울분이 느껴진다고 평했다. 방탄소년단이 스티브 아오키와 다시 한번 협업한 전하지 못한 진심에 대해선 가장 놀랍다는 표현을 썼다. 빌보드 측은 팝 발라드곡인데 진, 지민, 뷔, 정국이 노래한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앨범이 전반적으로 우울하지만 가볍게 즐길 노래도 많다. 십삼만 사천삼백사십은 리듬감이 넘치고 낙원은 방탄소년단이 팬들에게 전하는 꿈과 위로의 메시지라고 덧붙였다. 이외 Love Maze, Magic Shop, Airplane 피티, 땡펀먼, So What 등 수록곡 모두에 대해 빌보드는 친절한 설명과 감상 팁, 음악 포인트 등을 팬들에게 전했다.
앨범 작업에 참여한 정국, 알엠, 제이홉, 슈가의 역량과 멤버들의 성장, 다채로운 감상 포인트를 칭찬하며 미국 팬들에게 적극 추천했다. 빌보드는 방탄소년단은 주류의 음악 산업에서 진정한 성공을 거둔 최초의 한국 그룹이다. 지난해 발표한 에이치이알 앨범의 판매량을 이번에 뛰어넘었다. 또한 오는 이십 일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컴백 무대를 가진다. 이들은 Top Social Artist 부문의 두 번째로 노미네이트돼 있다며 넘치는 애정을 보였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지난 십사 일 미국으로 출국해 엘렌 드제너러스 쇼, 제임스 코든 쇼 등에 출연하며 월드 클래스 컴백 활동을 펼치고 있다.